어느 공원에서 한 변의 길이가 팔인 정사각형 모양 땅에다가 어, 정원을 꾸렸는데 어, 지금 얘는 잔디 심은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하고 요 일, 이 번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이 넓이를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정사각형에서 꽃밭의 넓이를, 예, 전체 넓이는 팔십팔에 육십사니까 여기서 꽃밭의 넓이를 뺄 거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저 꽃밭의 넓이를 우리가 곡선이기 때문에 적분을 통해서 넓이를 구해야 되고, 그러면 우리가 좌표점이나 어떤 식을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좌표평면을 만들어서 접근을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가 영, 원점이고 여기가 팔 영이잖아. 그죠? 그러면 이 꼭지점의 좌표는 영과 팔의 중앙인 사, 대칭축이 사겠죠. 그리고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가 팔이다. 그러니 결국 이 높이 역시 어, 팔일 거다 해서 사 콤마 팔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곡선, 요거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결국 최고차항의 계수는 뭔지 모르겠으나 꼭지점의 좌표가 어, 요걸로 그냥 요걸로 가겠습니다. 자, 영하고 팔이 x절편이죠. 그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음, 팔이니까 빼기 팔 엑스, 두 근의 곱은 영이니까 에프엑스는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겠지. 그죠? 근데 사 콤마 팔을 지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x에다가 사를 집어넣어서 에프 사는 a의 십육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죠. 그럼 그게 팔이 돼야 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니까 결국 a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꽃밭의 넓이를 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건데 인테그랄 영에서 팔까지를 적분을 하겠지. 영에서 팔까지. 그리고 에프엑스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돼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일단 앞으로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를 적분을 하시면 꽃밭의 넓이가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단 두고 적분하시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이었고 영에서 팔까지란 말이야. 자, 그러면 빼기 이분의 일에다가 자, 팔을 세 번 곱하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팔의 세제곱일 거고요. 얘는 사 곱하기 팔의 제곱일 겁니다. 이걸 직접 계산하면 복잡하니까 팔의 제곱으로 묶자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원래 있었고요. 이거를 팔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자, 여기는 삼분의 팔이 남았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사가 남았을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 얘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여기가 삼분의 사가 될 거야. 그리고 요거 약분하시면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결국은 빼기 빼기는 더하게 되고 삼분의 백이십팔이 나옵니다.
삼분의 백이십팔이 나온다는 거죠. 어, 그럼 이거를, 음, 우리가 이거를 삼분의 백이십팔을 하지 말고 이렇게 쓸게요. 음, 삼분의 어, 이고요. 어, 팔의 제곱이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렇죠? 육십사인 거야. 그러니까 결국 얘는 육십사로 정리를 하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돼서 결국 삼분의 육십사라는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정답은 삼분의 육십사고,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가 조금 확장을 해보면 이 이 차 곡선과 X축이 예, 이루는 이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존재하죠. 그죠? 이 곱하기 삼분의, 그 다음에 최고차항, 이 차항 계수의 절대값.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절대값 씌워서. 그 다음에 어, 두 근의 차, 팔, 팔 빼기 영, 그 녀석의 세제곱. 어, 요거 계산해 보시면 여기다가 이 곱하고 여기다가 이 곱하면 얘 약분되고요. 그 다음에 팔 세제곱이니까 이거를 팔 곱하기 팔 제곱으로 본다면 요거 약분해서 이만 남겠죠. 그렇죠? 그래서 삼분의 이에 팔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예, 요거였던 거야. 그렇죠? 그래서 적분을 할 수는 있으니까 이제 자꾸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조금 어, 공식을 통해서 빠르게 구할 수 있는 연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